메타 들리실 거예요?
메타 들려서 뭐 간단 메타 그냥 메타는 근데
메타 가방은 받았어요.
메타는 뭐 그냥
그냥 보고 가는 거죠.
여기 그냥 뭐 인터뷰 따야 되나? 가자. 그냥 메타 퀀트가 있습니다 정도? 메타 트레이더 모든 유저들이 사용하시는 이제 HTS, MTS 시스템을 이제 제공하는 이제 전 세계 독점 기업이죠. retail 분야에서.
실제로 백호님은 메타트레이더 4를 사용하고 계시지 않나요?
그렇죠. 저는 이제 메타트레이더 4를 사용을 하고 있죠. 네, 메타.
보통 광고를 계속 5를 하긴 하는데, 그죠? 5 유저보다 4 유저가 한국에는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.
전 세계적으로도 더 많습니다.
예.
네.
인기가 많네요, 부스가. 사람들이 와가지고 사진 좀 찍고 가는 거 보니까.
뭐 메타는 뭐 거의.
여기 Somebody speak English?
네. Yes.
Yeah.
우리가 똑같은 말씀하시면 저희가 간단히 인터뷰 좀 드린다고.
So we are now taking movie to post the YouTube. So can he wants take a video. Is it okay?
打个招呼。
Let me think about it. I need to seek approval because you're uploading to
啊，他这次香港是不来吗？哦哦，好吧好吧，给我们
그런 질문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 내가 따면 되니까. 메타에 궁금한 게 있었어요?
我们还能收他们贵一点。对呀，好了，先回去了，来打个招呼。
아니죠. 명함을 챙겨가자. 명함을 챙겨가자. 오케이. 타곤 챙겨가자. 아, 5 매니저구나.
是，我是新加坡人。
I want to see admin.
Administrator.
Admin.
예.
Customers in different groups daily transactions, trade, everything.
MT5는 depth를 이제 그 심도, 볼륨에 이제 심도를 제공할 수 있는 게 제공되고, 4 같은 경우에는 그게 불가능하고, 근데 여기에 이제 오다를 이렇게 주문을 여기서 넣을 수도 있고, 그렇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감사하다고.
Thank you.
러시아, 네.
러시아요? 아, 러시아예요?
한 달에 그 유지관리비만 10억씩 받아요.